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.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 심연추방자 신규 클래스로 십구 토벌 첫 try. 자, 아직 스펙이 기록된 데이터는 없고요. 자, 한번 첫 try 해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도핑 다 했죠? 오케이, 도핑 할 거 없고 바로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해방 바로 딜. 야, 미쳤다. 보스 이거 십구 토벌인데 피 다는 거 보여요, 여러분들? 그리고 이게 이속 버프랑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딜이 좀 센 거 같아, 느낌이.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, 여러분들? 어, 해방 엄청 좋아요. 엄청 좋은데 심지어 대시기까지 있으면서 무빙이 편해. 토벌 거의 진짜 원탑이에요, 토벌. 뭐 쟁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토벌에서는 진짜 좋아요. 다른 클래스에 비해 딜 넘어가는 게 엄청 빨라. 자, 봐봐요. 여기서 음 이게 엄청 빨라요. 공속도 사실상 이게 장궁 상위 호환 보이죠? 와, 오 분 삼십이 초였나? 이게 진짜 미쳤다니까, 여러분들. 이거 직접 진짜 해봐야 돼. 이 미쳤다고 하는 이유가 같은, 아 뭐야, 십구 토벌의 다른 클래스들이랑 제가 많이 해봤잖아요. 근데 이 심연추방자 신규 클래스는 십구 토벌 했을 때 처음으로 제가 느낀 거는 이 캐릭이 진짜 딜이 진짜 센 거 맞아요. 어, 이 클래스가 말이 안 돼. 제일 빨라. 이때까지 십구 토벌한 클래스 중에 딜이 미쳤어요. <coughs> 그리고 이게 상시 이속 버프가 있으면서 무빙하기가 더 편해. 어, 보이죠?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피해서 그냥 편안하게 딜 넣어버리면 그냥 한 칸 그냥 까버리고. 그리고 여기 아 뭐였지? 어, 여기 보이죠? 가속, 이동속도 추가. 뭐 아무튼 이것도 많아. 전투 몰입, 이것도 이동, 이동속도. 그냥 미쳤다니까, 여러분들. 말이 안돼. 이동속도 버프랑 그 다음에 기본 공속도 빠르고, 거기다가 해방을 해버리면 장궁 상위호환. 장궁은 한 마씩 한 마씩 쏘잖아요. 근데 이거는 막 두세 방 다섯 방씩 그냥 때려버려. 미쳤어.
야, 삼 분 오십칠 초? 오십육 초, 오케이. 삼 분 오십육 초에 삼 패. 예, 방어 부족해도 만약에 갱월지형님이 십구 토벌 도전하시는데 심연 추방자다 하면은 어, 충분히 딜이 세가지고 뺑뺑 그냥 산채 돌리면 될 것 같은데? 어, 문제 없을 것 같아요, 형님. 충분히 가능했어요. 가능할 듯? 지금 이분 보시면은 지금 이 시간이 삼 분 남았잖아. 지금부터라도 뺑뺑 돌리고 피 좀 채우고 딜해버려도 그냥 사실상 깨긴 해요. 시간적 너무 여유가 많이 남아. 어, 이, 이 심연 추방자가 쉽게 클리어 될 수밖에 없는 클래스인 것 같아요. 동저부저 십 강이 형님? 십 강은 조금.
You said we've been lost for so long. I thought we were fine, just holding on. But I saw it in your eyes, you were gone. Why don't we just face it now? Silence louder than anything you said. I stayed quiet, but my heart was screaming out. When we said goodbye, I didn't know how to let it go. You were
야, 동저부저 팔 강 삼 타는데 십일억이요? 그 정도면 엄청 잘 띄운 거 아니야? 사실상 동저부적이 칠 강 띄우기도 힘든데 팔 강에 삼 트나 했어? 캐시 물량 하나를 안 먹고 그냥 뺑뺑 돌려도 될 것 같은데? 맞지? 이거 여기서 그냥 뺑뺑 돌리고 해방 켜가지고 하면 되겠다. 여기서 여기까지 좀 빼고 지금 들어와서 딜하고. 야, 근데 진짜로 세다. 미쳤다. 자, 본주님 제 방송에서 이제 심연 클래스로, 아 뭐야, 시, 심연 클래스나 심연 추방자로 이번에 나온 신규 클래스 첫 스펙 한번 십구 토벌에 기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축하드리면서 자, 본주님 십구 토벌 클리어 축하드립니다.